또 다른 분. 제일 앞에 계신데 한 말씀 하시죠.
아, 그 음, 선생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 희망하는 반대요.
네.
지금 현재적 시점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아까 말씀하신 뭐 노동이라든가 아니면 교육이라든가 또 아까 말씀하신 뭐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된다 이런 아주 작은 실천이 있는데 당연히 지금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지향하는 저기 끝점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음. 네. 음. 음. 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 그게 되게 궁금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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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코로나 이 시점에서.
네. 예. 저는 자본주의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민주주의에 대해서는 몸으로도 많이 느끼고 아는데 자본주의는 어릴 때부터 내면화해 버렸어. 그러니까 중간에 알을 깨고 나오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좀 검색해 보시면 최근에 자본 읽기 모임이 전국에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많이 올라와요. 임승수 선생의 원숭이도 이해하는 자본론을 비롯해서 여러 다양한 분들이 책을 쓰거나 해설하거나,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은 고병권 선생님, 고병, 그 수유 너머 그 팀에서 활동하시던 분인데, 고병권 선생님이 자본을 책 열두 권으로 풀어내고 계셔요. 지금 열 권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열 권까지 지금 읽고 있고, 그걸 또 우리 지역에 생각이 깬 선생님들하고 같이 일 년 모임을 하다가 코로나 심해지면서 지금 온라인으로 토론하기도 그렇고, 일단은 책, 각자 책을 열심히 읽자 그러고 있는데, 어, 모임 한 열 명이 올 것 같은데 스물다섯 명까지 막 오시더라고요. 그 책 읽기 모임. 그래서 그런 자본을 읽고 선생님들이 그런 거 읽고 아이들을 이제 좀 다른 개념으로 지도를 하면 훨씬 또 임팩트도 있잖아요. 하루아침에 자본주의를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깃발 들고 뭐 쿠데타를 일으킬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 생활 속에서 또 우리의 생각과 느낌 속에서 아, 자본의 느낌이라고 하는 게 뭔가, 그리고 우리가 비자본주의적인 아이디어라는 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인가, 그런 거를 세밀하게 이렇게 좀 성찰해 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큰 이야기에서는 대량 생산, 대량 시스템이 그렇다. 그럼 예를 들면 밥도 좀 적게 먹고 외식도 좀 줄이고 고기도 좀 덜 먹고 그런 실천이 필요한 거죠. 예.
예, 고기를 완전히 끊는 건 어렵더라도 덜 먹자, 이거는 좀 먹힐 수 있잖아요. 그죠? 왜 그런가? 대량 축산을 위해서 숲을 대대적으로 파괴하고 대량 축산에서는 그 동물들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약해지니까 항생제 주사를 놔요. 예를 들면 이 악순환의 메커니즘이 계속 만들어지고 그 숲을 파괴하는 과정이 결국은 또 바이러스가 옮겨올 수 있는 과정도 되니까 이제 접근을 할 적에는 너무 먹 이야기를 해버리면 힘드니까 좀 덜 먹자, 좀 덜 쓰자, 어, 일도 좀 줄이고 생각을 좀 더 늘리자. 뭐 예를 들면 책도 좀 같이 읽고 그 자본주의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전에는 자본주의 공부한다 그러면 자본주의를 공부한다 그러면 공산주의라 그랬어요. 근데 자본주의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뭐가 공산주의? 오히려 공산주의 사람들은 자본론, 마르크스의 자본론도 이해를 못해. 옛날에 제가 독일 유학할 때 그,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자본론을 동독 사람한테 갖다 줬더니 이런 시스템은 우리, 우리한테 없으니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laughs> 자본주의에 사는 사람이 자본주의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자본론을 읽어야 됩니다. 어. 네, 그 정도 말씀드리고. 또.